안녕하세요. KMI 해외시장분석센터 박지연입니다. 여섯 번째로 라벨링 가이드를 드릴 국가는 유럽연합입니다. 실제 EU에서 판매되는 제품 라벨을 통해 라벨링 규정을 알아볼 텐데요. 유럽 수출을 앞두고 계신 업체분들의 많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우선 EU의 수산식품 라벨링 요건을 먼저 살펴본 후 실제 판매되는 제품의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유럽연합 수출 시 유의해야 하는 사항을 한 번 더 짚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수산식품 라벨에 포함되어야 하는 항목과 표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럽연합으로 수출하는 수산가공식품은 식품명, 성분 목록, 알레르기 유발물질, 영양성분 정보, 순중량, 식품사업자의 정보 및 원산지, 유통기한, 보관 및 사용 방법 8가지를 필수적으로 표시해야 하는데요. 해당 정보는 최소 1.2mm 이상의 글자로 유럽연합 회원국의 언어나 판매되는 국가의 언어로 표시되어야 합니다. 다음 장부터 각 항목에 대한 구체적인 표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식품명 표시 방법입니다. 식품명은 소비자의 오해, 오인을 유발하지 않도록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명칭을 사용해야 하며 규정에 별도로 정해진 명칭이 있는 경우에는 해당 명칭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훈제, 건조 등 해당 식품을 설명하는 추가적인 정보를 식품명 근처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 옆에 보시는 예시는 네덜란드에서 유통되는 정어리와 송어 제품인데요. 네덜란드어로 올리브유에 담긴 정어리, 너도밤나무로 훈연한 훈제 송어 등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통상적인 명칭을 사용하고 제품의 특징을 추가적으로 설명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분 목록 표시 방법입니다. 먼저 식품에 사용된 원재료와 식품 첨가물을 중량을 기준으로 내림차순 나열해야 하고요. 성분 목록 앞단 또는 최상단에 ingredient와 같이 원재료 목록을 나타내는 적절한 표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만약 식품명에 언급된 성분이나 문구, 그림으로 강조된 성분은 해당 원재료가 전체 식품에서 차지하는 비중을 백분율로 표시해야 합니다. 다만 단일 성분으로 구성된 식품이거나 식품의 명칭이 성분명과 동일한 경우, 그리고 식품 첨가물, 식품 효소 등의 물질은 성분 목록 표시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예시를 보시면 프랑스어로 원재료라고 표제를 작성한 뒤 성분 목록을 나열하고 있는데요. 이 제품에는 정어리가 70%로 가장 많은 함량을 차지하고 있고 올리브 오일이 29%로 두 번째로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역시 표제를 작성한 뒤 제품에 사용된 원재료를 나열하고 있고요. 주요 원재료인 명태필레의 함량과 비율을 포함해서 빵가루, 식물성 기름, 밀가루, 물, 소금 등의 원재료가 중량을 기준으로 순차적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의 표시 요건입니다. 유럽연합은 알레르기 증상을 유발하는 물질을 지정하고 이에 대한 함유 사실을 라벨에 의무적으로 표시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해당 물질을 포함한 식품은 성분 목록에 굵은 글씨체를 사용하거나 밑줄 표기를 하는 것처럼 강조해서 표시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로는 글루텐을 함유한 곡물, 갑각류, 연체동물, 달걀, 어류, 땅콩, 대두, 우유, 견과류, 샐러리, 겨자, 참깨, 이산화황 또는 아황산염, 루핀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의 예시는 명태, 밀 글루텐 등의 알레르기 유발 물질에 밑줄을 쳐서 강조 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영양성분 정보입니다. 유럽연합은 표 형식을 사용하여 100g 또는 100ml를 기준으로 필수 표시 영양성분 함량을 표시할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필수 표시 영양성분으로는 열량, 지방, 포화지방, 탄수화물, 당류, 단백질, 나트륨이 지정되었습니다. 단 라벨의 면적이 좁아서 표 형식으로 표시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선형으로 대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영양성분표에는 1회 제공량당 영양성분별 함량, 1일 평균 성인 영양섭취 기준 대비 영양성분의 함량 비율을 추가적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만약 1일 평균 영양섭취 기준의 함량을 표시하는 경우 표 하단에 해당 사실을 나타내는 문구를 다음과 같이 표시해야 합니다. 오른쪽 예시 중 왼쪽 이미지는 제품의 100g당 영양성분과 1회 제공량당 정보를 표 형식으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열량, 지방, 포화지방, 탄수화물과 같은 필수 표시 영양성분이 빠짐없이 기재되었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100g을 기준으로 영양성분표를 작성하였는데요. 열량, 지방, 탄수화물, 당류, 단백질, 나트륨이 모두 표시되어 있고 이에 더해 식이섬유 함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순중량 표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품의 순중량을 그램, 킬로그램, 밀리리터, 리터 등 적절한 단위를 사용해서 표시해야 하는데요. 만약 고형식품에 충전액을 넣은 식품인 경우에는 충전액을 제외한 식품의 순중량을 표시해야 합니다. 오른쪽 예시를 보시면 두 예시 모두 제품 중량 앞단에 각각의 순중량을 뜻하는 표현이 판매국의 언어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예시의 경우 고형식품에 충전액을 더한 제품으로 충전액까지 합한 무게인 120g과 충전액을 제외한 무게인 85g을 모두 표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의 경우에도 그램을 사용해서 제품의 순중량을 표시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표시 항목, 식품 사업자의 정보와 원산지입니다. 유럽연합은 식품에 책임이 있는 제조, 수입, 유통업체 등 사업자의 명칭과 주소를 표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식품이 생산된 원산지 역시 반드시 표기해야 합니다. 만약 식품 라벨에 명시된 원산지가 식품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주요 성분의 원산지와 상이한 경우에는 이 주 성분의 원산지 역시 표시해야 합니다. 또한 양식 어류의 경우에는 해당 어류가 양식된 국가를 표시해야 하는데요. 다음으로 오른쪽 예시를 보시면 상단 제품은 포르투갈산임을 알 수 있고요. 하단 제품은 제품에 책임 있는 업체의 명칭과 주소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통기한 및 사용기한의 표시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식품은 유통기한을 사용하지만 부패하기 쉬운 식품의 경우 사용기한을 일, 월, 년 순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유통기한의 경우 best before를, 사용기한의 경우 use by 등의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유통기한이 3개월 미만인 식품은 연도 표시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통기한이 3개월 이상 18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월, 년으로만 표시가 가능하고요. 18개월 이상인 경우에는 연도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첫 번째 예시는 일을 생략하고 월, 연도를 표시하고 있고요. 두 번째 예시는 일, 월, 년을 모두 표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식품의 보관 및 사용 방법입니다. 해당 요건은 식품을 보관하거나 섭취할 때 특별히 필요한 요건이 있을 경우 또는 개봉 후 적절하게 보관하고 섭취하기 위한 방법 등을 표시해야 합니다. 오른쪽 예시를 보시면 첫 번째의 경우 해당 제품의 개봉 후 보관 방법과 섭취 지침을, 두 번째 예시는 제품을 익혀서 섭취하고 가열하는 방법, 개봉 후 보관 방법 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럽연합의 수산식품 라벨링 규정을 바탕으로 필수 표시 항목과 표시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유통되는 제품 라벨을 통해서 앞서 말씀드린 사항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사진은 유럽연합에서 판매되고 있는 어류 필렛 제품의 라벨인데요. 라벨 앞면과 뒷면에 식품명부터 보관 및 사용 방법까지 8가지 사항이 모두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부터 각 항목의 표시 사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식품명은 생선 필렛 튀김으로 화면 상단 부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항목인 성분 목록은 식품명 아래 좌측 중앙 부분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식품에 사용된 원재료를 내림차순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생선 조제품, 물, 식물성 기름, 감자 전분 등의 순으로 제품 함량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항목 알레르기 유발 물질은 성분 목록 안에 하이라이트 처리된 부분과 성분 목록 바로 아래 부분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어류와 달걀, 밀가루 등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밑줄로 강조 표시하고 목록 하단에는 우유, 대두, 샐러리, 갑각류 등이 미량 함유되어 있을 수 있다는 경고 문구를 기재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영양성분 정보는 제품 사진의 우측 부분 표를 보시면 되는데요. 해당 제품은 1회 제공량인 100g을 기준으로 열량, 지방, 포화지방, 탄수화물, 당류, 식이섬유, 단백질, 나트륨 함량을 표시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순중량의 표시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제품 상단 중앙부와 아래쪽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그람을 단위로 사용하여 제품 순중량이 200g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표시 항목은 식품사업자 정보입니다. 제품의 좌측 하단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제품 책임업체의 명칭과 주소, 원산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항목인 유통기한 및 사용기한은 우측 상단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 제품의 경우 용기 상단에 유통기한을 별도 표시하고 있어 구체적인 유통기한 확인은 어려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중앙 부분의 보관 및 사용 방법인데요. 제품을 적절하게 섭취할 수 있는 조리 방법과 보관 방법이 모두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제품은 생선 튀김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은 네덜란드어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식품명부터 보관 및 사용 방법까지 전반적인 표시 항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좌측 상단에는 식품명이 표시되어 있고 식품명 바로 아래 성분 목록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의 경우 성분 목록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해당 성분에 밑줄을 그어서 함유 사실을 강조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대서양 연어가 포함되어 있어 알레르기 유발 물질인 어류가 포함된 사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영양 성분의 경우 오른쪽에 표 형태로 작성되어 있는데요. 100g당 열량, 지방, 포화지방, 단백질, 나트륨 함량과 탄수화물 및 당류가 포함되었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순중량은 우측 상단에 표시되어 있고요. 식품 사업자 정보는 제품 좌측 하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 원산지와 제품 제조업체의 명칭과 주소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좌측 중앙 부분 보관 및 사용 방법의 경우는 제품을 적절하게 보관하고 섭취할 수 있는 지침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유통기한의 경우 제품 사진에서 확인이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멸치 필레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제품 역시 앞서 소개드린 주요 항목들이 이탈리아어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식품명은 제일 왼쪽에 크게 표시되어 있고요. 성분 목록의 경우 식품명 바로 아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의 경우 성분 목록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의 경우 멸치 함유 사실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영양성분은 제품 좌측 하단에 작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선형으로 영양성분 정보를 표시하고 있는데요. 역시 100g을 기준으로 성분별 함량을 표시하고 있고 주요 영양성분이 모두 나타나 있습니다. 순중량의 경우 제품 좌측 하단에서 그램을 사용해 표시하고 있고 충전액을 포함한 중량과 충전액을 제외한 순중량 모두 나타내고 있습니다. 식품 사업자 정보는 제품 우측 하단에 생산업체의 명칭과 주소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보관 및 사용 방법 역시 우측 중앙 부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럽연합으로 수출하는 수산식품의 라벨링 유의사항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산식품 라벨은 유럽연합의 공식 언어 또는 판매되는 국가의 언어로 표시해야 합니다. 이때 필수 표시 항목은 알파벳 소문자 O를 기준으로 높이 1.2mm 이상의 글자로 표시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식품명에 언급된 원재료나 이미지, 문구 등으로 강조한 원재료는 성분 목록에 그 비중을 백분율로 함께 표시해야 합니다. 세 번째, 영양성분 정보는 표 형식으로 작성해야 합니다. 다만 라벨의 공간이 부족한 경우 선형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패하기 쉬운 식품은 사용기한을 사용하여 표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KMI 해외시장 분석센터에서 준비한 유럽연합 수산식품 라벨링 가이드를 살펴보셨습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실 경우 수산물 수출 정보 포털에서 더 자세한 설명이 있는 유럽연합 라벨링 제도 자료집을 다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수산물 수출에 애로사항이 있으신 경우 화면에 보시는 연락처 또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라벨링 가이드 웨비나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